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10월 7일 한 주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증시콜라텍의 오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금 현재 계속해서 테마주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거의 전반적으로 이번 주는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금요일 날 하루 어느 정도 좀 잠깐 반짝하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수요일, 목요일 모두 다 CBDC 관련주 그리고 보안 뭐 요런 애들이 조금 상승 흐름이 나와주는 장이 아니었나. 자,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주제로는 제가 CBDC 상용화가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 볼 것이고, CBDC가 뭔지, 그리고 CBDC를 실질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나라가 있는지, 그리고 CBDC를 활용을 하지 않을 것 같은 나라, 그런 것들 조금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화폐 시대. 자, 디지털 화폐 CBDC가 뭐냐? 바로 자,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그래서 한마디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다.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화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화폐들, 뭐 Central Bank Currency는 우리가 다 사용을 하고 있죠. 우리 원화들도 싹 다 중앙은행 화폐죠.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뭐 이런 것들 다 화폐인데, 그런데 여기서 디지털이 붙었습니다. 디지털. 자, 뭐 이것도 저것도 다 디지털이고 아날로그 다 멀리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디지털화가 되는데, 이제는 돈까지 디지털화가 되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제목으로 미국 디지털 화폐가 가능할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중국이 지금 현재 상용화를 하고 있죠. 상용화를 하고 있고, 자, 한국은행 CBDC 시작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조금 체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2020년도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디지털 화폐를 최우선으로 하고 조금 연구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뭐 왜 그랬을까요? 당선되자마자 조금 이제 디지털 시대를 향해서 나가야 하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한 거죠. 하지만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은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게 있어요. 왜냐? 제가 조금 이따가 이야기할 건데, 사실상 지금 우리 글로벌 시대의 기축통화는 달러입니다. 달러. 달러에서 지금 현재 이 달러에서 디지털화를 빨리 진행을 해서 디지털 달러를 누구보다 빨리 만들어서 진행을 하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여기에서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뭐 스테이블 코인을 해가지고 그 코인과 달러를 1대1로 뭐 접목을 시킨 다음에 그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을 만들, 물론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안정성이 있는 코인이죠. 왜냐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스테이블 코인과 디지털 화폐랑 이제 접목을 시킨다라고 한다면은 잠깐만, 그러면 이게 코인이라는 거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지 않나. 비트코인만 해도 움직임이 크고 알트코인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 코인들은 주식처럼 원금이 날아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능한 건가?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바로 조금 이제 변동성이 거의 없는 현재 우리 화폐 가치와 같은 그런 것들을 접목을 시켜서 디지털 화폐를 만드는 게 바로 지금 현재 각 정부에서 각 나라에서 하고 있는 게 바로 그게 디지털 화폐 CBDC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왜 이렇게 CBDC 그때 당시 미쳐 있었냐? 보세요. 과거 고대의 화폐가 뭐였어요? 조선시대 훨씬 이전에 바로 조개였죠, 조개. 이게 조개 껍질이 화폐로 사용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물론 이제 바닷가에 사는 분들은 이제 뭐 섬이라든지 요런 분들은 조개 껍질은 굉장히 좀 흔하디 흔한 그런 거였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지금 보시면은 자, 제가 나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예전에는 요런 것들 무역을 통해서 다 이제 내륙 지방 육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조개 껍질은 굉장히 희귀했습니다. 와, 예쁘기도 하고 편리하기도 하고 물물교환을 하다가 아니 이게 가치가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쟤가 지금 막 이제 큰 도자기를 줬는데 나는 저 도자기가 필요하긴 한데 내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주기에는 좀 아까워. 왜냐면 내 도자기가 더 예쁘니까. 그래서 생겨난 게 야, 우리 화폐가 좀 필요하겠다 해서 진행을 하는 것들이 바로 조개 껍질로 시작이 됐었죠. 그런데 이 조개 껍질을 이제 화폐로서 사용을 하고 난 이후에 많은 역사들이 있어요. 많은 역사들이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제 종이가 아닌 디지털화로 시켜야 된다라고 해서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누구보다 빨리 4차 산업혁명의 완성을 짓기 위한 첫걸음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어떠냐? 2020년도에 CBDC를 하자라고 해서 이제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을 해라, 최우선적으로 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미국이 하고 있나요? 사실상 미국의 연구 속도나 개발 속도 이런 것들을 따졌을 때 당연히 디지털화가 되어 있었어야 해요. 하지만 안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이거죠. 자, seignioriage가 뭐냐면은 그 중세 유럽 때 중세 유럽 그리고 중국에서 봉건제가 있었잖아요. 봉건제도에서 영주들, 그러니까 영주들을 시뇨르라고 합니다. 영주들을 시뇨르라고 하는데 이 시뇨르가 그때 당시 화폐를 만들어서 이렇게 뿌렸어요. 그걸 뿌렸는데 얘네들이 화폐를 만들 때 예를 들면 100원을 만든다고 칩시다. 100원짜리를 만든다고 쳐요. 그런데 이 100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100원보다 더 돈이 많이 들면 안 되죠. 이건 미친 짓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100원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한 10원을 쓴다. 그러면 이득이 90원이 이득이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그때 중세 유럽에서 그리고 중국에서 봉건제 영주들이, 시뇨르들이 이런 식으로 이득을 취한 거예요. 그런 거를, 그 이득을 취한 거를 바로 seignioriage라고 합니다. 이 seignioriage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미국이 어느 정도 이득을 취하고 있냐면 지금 100달러짜리 지폐 한 장을 만들 때 얼마가 드냐면 바로 20센트, 20센트가 듭니다. 그리고 마진이 99달러 80센트가 마진이에요. 한마디로 수익성이 말도 안 되는 거죠. 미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몇 개월 전에 뭐 지금 미국이 부도가 나가지고 뭐 채무가 말도 안 된다, 뭐 국채가 미쳤다라고 했었던 그게 그때 당시 한 30조가 넘었을 거예요. 30조 달러, 30조 달러, 3경이 넘죠. 3경 한 7천억 원이었나? 뭐 이런 식으로 됐었을 겁니다. 원화로 따졌을 때 3경이 넘었어요. 그런데 미국에서 디지털 화폐를 만들어 봐요. 그럼 스테이블 코인이랑 뭐 동일하게 만들어 가지고 얘네들은 지금 달러를 찍어내기만 하면 돈이에요. 달러 한 번, 야 100달러짜리 한 번 찍자. 100달러짜리 하나 찍었습니다. 그러면 이 마진이 99달러예요.
미쳤죠? 마진이 99.8달러. 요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마진이 남는데 얘네들이 굳이 디지털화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기축통화에다가 달러를 찍어내기만 하면 돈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데 디지털화를 왜 해? 미쳤다고 해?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미국 CBDC 반대하는 사람들의 CBDC가 쓸데없는 해결책이다. 물론 가장 또 이제 또 이슈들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미국의 CBDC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CBDC가 쓸데없는 해결책이다라고 말하고 달러는 이미 디지털화가 많이 되어 있다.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디지털이 뭔데? 그냥 내 체크카드, 내 어카운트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내 통장에 들어있는 게 글자가 찍히고 이게 디지털 아닌가? 그리고 이걸 내가 체크카드로 써. 그러면 여기서 돈이 빠져나가. 그럼 이게 디지털 아니야? 라고 다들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CBDC를 시범 발행하고 지금 상용화를 하는 중국을 보고 미국이 야야야 그런 거 필요 없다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중국은 어떻게 됐죠? 이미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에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중앙은행에서 직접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접목을 시켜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한 달러, 위안화를 만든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지금 보시면은 중국도 물론 잘 사는 나라죠. 선진국이죠. 굉장히 이제는 예전과는 다른 그 어마어마하게 큰 강대국인데, 그런데 중국의 달러 외환 보유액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얘네들은 미국은 달러 찍기만 하면은 돈을 말도 안 되게 벌고 있고, 그리고 이번 인플레이션 때 야 돈 미친 듯이 찍어라 해가지고 돈 어마어마하게 찍어서 달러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졌잖아요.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조금 그 물가를 잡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그 달러를 많이 찍어가지고 다른 나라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요런 식의 움직임 자체는 결과적으로는 미국에게 큰 이득이죠. 그래서 중국이 이런 얘네들이 찍기만 하면은 돈을 버는 그런 구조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합니다. 당연히 싫어하죠. 왜냐하면은 적대국이고 사실상 우호적이지 않은 그런 관계인데 얘네들이 그런 식으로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킹 달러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아, 이게 어쨌든 1년 만에 전자지갑, 그러니까 중국이 디지털 월렛 전자지갑의 사용률이 단 1년 만에 65%, 65%도 많았어요. 하지만 시행된 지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65%에서 82%로 지금은 90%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현금 1.5% 사실상 거의 안 쓴다는 거예요. 계좌이체도 조금 쓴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5% 미만으로 더 내려갔을 겁니다. 그리고 기타는 뭐지 이거는? 자, <laughs> 어쨌든 자, 카드도 조금 쓰지만 이 카드도 요새는 잘 안 받고 디지털 월렛으로 다 위챗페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위챗페이로 모두 다 거래를 한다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중국은 CBDC가 상용화가 되어 있죠. 자, 이분 다들 아시죠? 자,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중국 디지털 위안화가 상용화되어 있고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자, 중국 거지들입니다. 중국 노숙자, 홈리스 분들인데 홈리스 분들이 돈을 달라, 힘들다, 돈 달라 뭐 써놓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QR코드를 갖다 대면, 자, 이 QR코드를 탁 갖다 대면 이제 얘한테, 이 사람한테, 이분한테 위안화를 기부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신기하죠. 저도 정말 신기한데 이게 여러분들 이거 동냥그릇 이거 가지고 가가지고 싹 대고, 아, 이거 100원만 줍쇼 하는데 100원 주려고 했더니 아이, 야, 무슨 100원을 주려고 하고 있어. 야, 이거 찍어. 이거 QR코드 찍어. 요런 식의 <laughs> 진짜입니다. 요런 식의 그런 시대가 중국은 왔다. 그리고 뭐 실질적으로 뭐 시장이든 어디든 가가지고 현금 주려고 하면 아이 무슨 현금을 야, 빨리 이거 QR 찍어라. 요런 식으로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 식의 세계로 조금 바뀌고 있다. 왜냐하면은 중국이 이렇게 급격하게 CBDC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미국은 킹달러를 가지고 있고요. 걔네들은 찍어낼 때마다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찍어내고 국가 부채가 많아져. 에이, 뭐 안 갚지 뭐. 아, 물론 조금씩 조금씩 상환을 하고 하긴 하겠지만 미국이 디폴트 되는 거는 미국 뭐 그 거기에서 거기 어쨌든 그거 디폴트 돼가지고 뭐 이제 부도가 됐다 이거 결정을 하는 것도 사실상 미국이 결정을 합니다. 미국 의회, 아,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네. 어쨌든 그런데 거기에서 결정을 하는 건데 거기 의장들도 다 미국인들이고, 그런데 부채 한도 좀만 더 늘려주시면 안 돼요? 미국에서 말을 합니다. 그럼 미국인들, 아, 알겠습니다. 부채 좀 늘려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미국은 그냥 킹달러가 되는 거고 거지가 될 확률이 아예 없는 그런 나라죠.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그런데 좋다.
자, 그 아날로그 화폐, 그 화폐까지는 너희가 이겨라. 그런데 CBDC는 내가 이기겠다 해서 중국이 사실상 지금 현재 CBDC 가장 빠른 선도 국가입니다. 선도 국가예요. 그래서 사실상 글로벌 CBDC 약간 그 법률이 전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중국이 가장 먼저 선도적으로 진행을 해서 글로벌 CBDC 패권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지 않을까 이렇게 모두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냐? 자, 한국은행이 10월 4일이었나? 9월 말이었나? 어쨌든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이제 다음 주에 청사진 발표를 할게. 다음 주에 한국은행 우리가 CBDC를 조금 연구를 해서 진행을 할 건데 이거에 대한 계획 이거 다음 주에 발표를 할게. 한 게 바로 이제 언제 발표가 되냐면은 다음 10월 10일, 10월쯤에 발표가 될 겁니다. 10일쯤에 테스트와 기본 계획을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10월 이후 11월쯤이 되겠죠. 참가 은행과 모집 그리고 사례를 구체화한다라고 합니다. 이때에도 CBDC 관련주들이 조금 크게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4년 그러니까 내년 4분기에 일반인 대상 테스트를 실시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일반인 대상이라는 건요, 이미 도매가 아니라 소매까지 쭉, 그러니까 그 기관 측에서 그리고 업자들 측에서의 거래하면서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민간인 대상으로, 국민들 대상으로 테스트를 실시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 그 참가 은행과 모집 사례 구체화하고 그리고 시스템 구축을 한 이후에 싱가포르랑 호주와 함께 협업을 진행을 해서 그 국가들 간의 거래를 먼저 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물론 스테이블 코인 당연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디지털 월렛 당연히 중요하죠. 디지털 월렛의 지금까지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기업은 아직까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고, 카카오는 이제 디지털 지갑, 그 여러분들 그 카카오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모르실 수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은 카카오의 내 지갑이라고 다 있습니다. 지금 제가 슥 보고 있는데, 자, 뭐 클립이었나? 어쨌든 클립에 들어갔어야 됐나? 클립에 들어가면은, 예, 뭐, 예, 클립 맞네요. 클립으로 들어가면은, 네, 뭐 지갑 같은 게 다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이 나중에는 더욱더 간편하게 활용이 되고 더 상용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요런 디지털 월렛에서 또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 보안이 생명입니다. 내 지갑을 옆집이 아무렇지도 않게 핸드폰 하나 까딱까딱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얘 10,000원 지금 열려있네? 10,000원씩 가져가야지. 요런 식으로 되면 문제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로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고, 세 번째로도 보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나 요런 코인과 접목시켜가지고 원래 만드는 거는 다 할 수 있어요. 다. 저는 못하지만 당연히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보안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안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거에 대한 거는 제가 다음 주 중으로 보안 관련주와 CBDC 관련주들 한번 우리 증시콜라텍 카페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자, 중앙은행이 그래서 우리나라 중앙은행 한국은행이 디지털 화폐 구상을 어떤 식으로 좀 하고 있냐면, 사실상 이거 뭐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뭐 외부 연계 시스템이다 뭐다 해가지고 CBDC 시스템에다 한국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접목한 CBDC를 디지털 월렛에 넣어가지고 발행을 합니다. 은행에다가 발행을 해요. 그래서 이 은행들이 이제 그 민간인들에게 조금 받아갈 수 있게끔, 예를 들면 간단하게 내가 지금 한 1,000만 원 있는데 이걸 디지털 화폐로 바꾸겠습니다 하면은 이 CBDC로 디지털 화폐를 바꿔줍니다. 이거는 사실상 1대1 비율로 거의 가치 훼손이 없는 그런 수준의 디지털 화폐를 받아가면서 이거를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사실상 원화와 똑같은 무언가를 그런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자, VR 기기들 있잖아요. VR 기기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자, 뭐 많습니다. 많은 VR 기기들이 있고, 이거는 뭐 그거죠. 뭐 기어도 있고, 삼성 거죠. 삼성 기어도 있고, 이거는 오큘러스, 이제는 메타로 넘어갔죠. 메타, 이거는 그거 같은데, 애플 비전 프로인데, 자, 뭐 요런 것들, 요런 식으로 사실 가상 세계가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시대가 온다라고 하면은 디지털 코인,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들의 상용화가 훨씬 더 빨리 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셔서 AR, VR, 그리고 나중에 원격 의료라든지 뭐 온라인 쪽으로의 그런 발전들이 훨씬 더 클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참고를 하셔서 관련주들 조금 체크를 해 놓으시면 훨씬 투자를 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번 주에 한 주 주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변화하는 화폐 혁명입니다. 화폐 혁명이고 과거에도 여러 번의 화폐 혁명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뭐 분명히 과도기도 있었을 것이고, 하지만 가장 편리한 그런 그것들을 찾아갔죠. 우리 인간은, 인류는 항상 그래 찾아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금 더 좋은 쪽으로의 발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번 한 주 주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이나 조금 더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 오치로에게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더 많은 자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증시콜라텍 거기 입력하셔가지고 다른 영상들 많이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주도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